What's bag?
in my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주하입니다. 루텐에서 1년 반째 수업을 하고 있어요. What's in my bag 찍으러 왔어요.
가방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돌덩인데요. 일단 곰돌이랑 마멜이 달려있어요. 마이 멜로디. 저의 가방은 오로지 효용성을 위한 가방. 더 귀여운 가방을 들고 싶지만 많은 게 들어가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. 만약의 상황을 위한 물건을 갖고 다니는 편이라 좀 도라에몽 가방이 필요해요. 일단 요만큼. 노트북. 이건 안경인데 제가 평소에 안경을 안 쓰긴 하는데 수업할 땐 가끔 써가지고 안경 쓰면 조금 모범생? 이 안경 닦기는 도경수예요. 도경수 모에화 굿즈입니다. <laughs> 이건 대형 종이입니다. 레드선 대형이 있고 저주인형 대형이 있어요. 게릴라랑 세븐틴이랑 독이랑 다 이제 떠나보내고 요 둘만 남았습니다. <laughs> 다음이에요. <laughs> 일단 저는 지갑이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얘도 마멜이고요. 교통카드만 따로 넣어놓은 지갑이에요. 그리고 뒤에는 마멜에 맞춰 효정이가 있어요.
주하 최애 누구예요?
최애는 유빈이에요. 유빈이. twitter 예절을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갖고 다니고요. 다음은 버물리. 저는 모기 자석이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과 있으면 제가 다 물리는 편이라 많이 필요합니다. 여분의 양말이 있어요. <laughs> 비가 오면 <laughs> 발이 젖잖아요. <laughs> 오늘 비 안 오지만. 헤드폰. 저의 소중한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이고요. 소음을 싫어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웬만하면 쓰고 있어요. 필통. 언젠가 샀을 거예요. 한 중학교 때쯤?
물건 오래 쓰는 편이에요?
엄청요. 웬만하면 제가 자주 쓰고 있는 물건들은 다 중고등학교? 초등학교 때 산 것도 있어요. 그리고 그냥 물티슈와 휴지도. <laughs> 그리고 이어폰 있고 이어폰 케이스는 없어요. 왜냐하면 이게 케이스인데 왜 케이스에 케이스를 씌우는지 잘 모르겠는데 마데카솔 핸드크림, 선크림, 머리끈, 그리고 섬유향수 이것도 벼룩에서 샀고요. 이것도 당근에서 샀고 뭔가 제가 그냥 새 거를 산 게 하나도 없습니다.
제가 주하의 최애 색깔이 노란색이라고 들은 적이 있었는데 사실인가요?
아니에요?
아니에요?
<laughs> 저는 하늘색을 제일 좋아합니다. 왠지 핑크색일 것 같아 보이겠지만 하늘색이에요.
그런데 왜 이렇게 핑크템이 많은 거죠?
저도 그게 한 중학교 때부터 의문이었는데 살다 보니 핑크색이 많더라고요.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. 저 원래 헤드폰도 핑크색 썼었거든요.
그렇다면 핑크색을 <laughs> 좋아하는 게 아닐까요?
뭔가 예전에는 더 싫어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좀 좋아하고 있어요. 뭔가 핑크색과 하늘색 공주가 있으면 무조건 하늘색 공주 편이었기 때문에 하늘색 공주이고 싶었는데 그래도 핑크색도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.
어쨌든 공주다.
보부상? <laughs> 아니, 솔직히 저를 위해서 챙기는 것들도 있지만 꼭 다 저를 위한 물건은 아니고 뭔가 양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두 개나 있는 건 누가 필요하면 빌려줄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막 약도 엄청 여러 종류가 있는 게 제가 그렇게 맨날 맨날 여러 종류의 약이 필요하진 않지만 누가 아프면 빌려줄 수 있으니까. <laughs> 그리고 생리대 같은 것도 많이 들어있거든요. 누군가 필요하면 줄 수 있도록 <laughs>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누가 딱 필요할 때 한번 내가 딱 맞게 주는 경험을 한번 하면 앞으로도 보부상으로 살 수밖에 없다. 저는 보부상이지만 모두가 이렇게 보부상처럼 짊어지고 다니면 어깨와 키와 건강에 안 좋습니다. <laughs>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안녕. <laughs>